Love, love, love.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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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빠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요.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빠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아버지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요. 아버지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감사해요.
사랑해요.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아빠 사랑해요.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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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아빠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